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데클에서 나온 슈퍼 히어로즈 어, 팔콘과 에스와이사에서 나온 어벤져스 어셈블 헐크입니다. 네, 오늘 둘 중에 뭘 먼저 리뷰를 해볼까요? 음, 그래도 먼저 산 팔콘을 먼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한번 뜯어볼까요? 네, 제가 이거는 사가지고 뜯어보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카드가 안에 하나 들어있고요. 아, 지금 보여드리면 긴장감이 없으니까 다 뜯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뜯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요, 이제 카드를 먼저 보도록 하죠. 차, 아무 상관이 없는 사이클롭스 카드가 안에 들어있었거든요. 역시 이건 랜덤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거를 한번 먼저 뜯어보도록 하죠. 잠시만요. 됐습니다. 네, 카메라는 다 맞췄고요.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가지고 좀 힘듭니다. 이걸 이렇게 하고, 음, 다리를 꽂는 거겠죠? 여기다가 잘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잘 꽂아 주시고요. 이렇게, 이건 뭐지? 아, 날개! 아, 모가지를 먼저 꽂아주지를 말던가. 이걸 꽂고 이걸 꽂으라니까 참 정말 좀 그렇습니다. 왜 좀 그렇지. 그러면 이거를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어? 왜 안 들어가? 이거 맞, 이거 맞겠죠, 여러분? 아, 아이고, 됐습니다. 이렇게 꽂고 머리는, 오! 투페이스로 돼 있군요. 아, 얼굴이 웃는 얼굴과 이렇게 무표정인 얼굴이 돼 있지만 역시 그래도 털털한 성격의 팔콘이라면 웃는 표정이 더 좋겠죠. 어, 키가 되게 커 보이는데 이것 때문에. <laughs> 그리고 이 머리카락이 이렇게 있고요. 머리카락을 꽂아줍니다. 머리카락을 꽂아줍니다. 머리카락을 이렇게 꽂아주고 총이 있네요. 한번 자세히 볼까요? 음, 아주 아주 작습니다, 총이. 총을 꽂아주고 어, 이상하다. 이거 손잡이가 요상하게 생겼네요. 이게 손잡이가 요런 식으로 생겼어요. 요런 식으로. 그러면 계속 꽂아봅시다. 아유, 들어왔네. 아주 작게, 정말 작게 들어가고 이렇게 이제 발판이 있으니까 딱 꽂아주면 되겠죠? 딱 꽂아주면은 이제 완성입니다. 네, 한번 쭉 보죠. 이렇게 날개가 좀 이쁘게 돼 있죠? 네, 매끈매끈합니다. 중국산이라고 보기엔 좀 어렵게 돼 있고, 역시 에스와이사는 퀄리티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른 에스와이사로는 제가 갖고 있는 음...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 갔다 오겠습니다. 여러분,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대신 제가 갖고 있는 에스와이사 제품 중에 하나인 마크 오! 이렇게 마크 오입니다. 아이언맨 마크 오. 퀄리티가 아주 굉장히 좋죠. 아주 그냥. 뭐 이런 게 있고, 이건 뭐 다음에 제가 한번 리뷰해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얘가 주인공이니까 얘만 보죠. 이렇게 총 빵빵 쏘고 이렇게 날아 슝슝 날아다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리뷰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